뭐야, 뭐야, 뭐야? 왜 바뀌었어, 여기? 너는 누구니? 너는 누구니? 너는 누구니? 네, 안녕하세요. 안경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Miside 라는 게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보면은 아주 귀여운 예쁜 여자아이가 있죠? 아마 이 여자애랑 연애 시뮬레이터 게임인 것 같은데, 자, 공포 게임이라고 하네요. 신기하게. 과연 이런 귀여운 여자아이가 어떻게 공포스럽게 변할지. 아직 정식 출시는 되지 않은 게임이고요. 데모 버전으로 나왔길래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토리를 알려드리면 당신이 캐릭터를 돌보는 게임을 가지고 있다고 상상해봅시다. 하지만 언젠가 직접 그 게임에 뛰어드는 것을 상상할 수 있나요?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 뿅! 다행히 한국어 지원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한국어 있죠? 의상이 있네? 뭐야? 아! 귀여워. 방금 저한테 총을 쐈어요. 아, 이게 어떻게 공포게임이란 거야? <laughs> 아, 만지면 싫어하네요. 아, 미안해, 미안해. 하긴 여드름 나, 계속 만지면. 자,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시작. 가보자. 1일째. 안녕, 난 미타야. 네 이름은 뭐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워, 안경뱀. 안경뱀. 급하게 서두르느라 집을 어질렀거든. 치우는 거 좀 도와주지 않을래? 아, 또 내가 도와줘야겠구만. 뭐 얼마나 더럽길래. 어이구, 생각보다 지저분하구나. 생긴 거와 다르게. 바지가 있고요. 뭐야, 어떻게 옮기지? 아, 이런 식으로 바지, 티셔츠, 치마, 양말, 아, 양말, 아, 발냄새, 아, 휴, 정말 고마워. 뭐야, 집 청소해주고 1일차 끝난 거야? 아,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캐릭터를 키우는 게임이라 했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얘와 나는 만날 수 없는 거지. 실제로 제가 보고 있는 화면은 저 게임 안에 있는 아마 미타인 것 같아요. 안녕, 안경뱀. 배가 좀 고픈데 말이야. 뭘 좀 먹고 싶은데 치킨 스프 재료 좀 사다 주지 않을래? 스프 재료를 구매하십시오. 음식 여기 있다. 구매 완료.
우와, 바로 이거야. 그럼 같이 요리해볼까? 좋아요. 야채를 써십시오. 야채도 쓸 수 있어? 게임이? 와, 신기하다잉. 뭐 어떻게 써는 거지? 아, 이렇게 내려서. 아, 칼이었어? 나 숟가락인 줄? <laughs> 원 모양이길래 숟가락인 줄 알았는데 칼이었네요. 싹둑 싹둑 싹둑. 클리어. 아, 다 잘라야 돼 이거? 너는 하나도 안 자르니 미타야? 살짝 잡일을 좀 많이 시키는 것 같다 미타야. 안녕 안경뱀. 오늘은 저렴한 TV를 살까 해. 휴대용인데다 안테나도 있어서 산책할 때 갖고 다니려고. 아, 산책할 때. 그거 알지? 게임을 해서 돈을 벌 수 있어. 혹시 게임으로 돈을 벌어서 그 소형 TV를 사주지 않을래? 오케이. 소형 TV가 어딨어? 이건가? 뭐야 이게? 이게 뭐죠? 아, 이거 일일이 다 해야 돼? 귀찮네. 드라이버 다 빼주고. 오케이, 돈을 벌었습니다. 돈으로 구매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구매하지? 나 만질 수 있는 게 없거든요. 한 게임을 계속 해야 되나? 오케이. 만세. 아, TV 살 돈을 모으고 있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형 TV를 구매하십시오. 가구, TV. 너를 위한 선물. 맞아, 내가 원했던 가장 저렴하고 휴대성 좋은 모델이야. 고마워. 갑자기 20일로 넘어갔네요. 안녕, 안경뱀. 항상 도와줘서 고마워. 아, 맞다. 저번에 사줬던 TV 말이야. 마음에 들었었는데 벌써 망가져버렸어. 아니, 미타야, 그 내가 뼈 빠지게 일해서 번 돈으로 사준 건데 그거를 벌써? 그건 그렇고 이 옷장 옮기는 것 좀 도와줘. 아, 진짜 예뻐서 봐준다. 나한테는 너무너무 무거워서 말이지. 내가 도와줄게. 봤지? 정말 고마워. 네가 최고야. <laughs> 33일째. 아, 안경뱀, 어제 봐놓고도 왜 이렇게 반갑지? 더 자주 놀러 와줬으면 좋겠어. 선물 줘. 나를 위해서 준비한 거야? 진짜 진짜 고마워. 훅훅 넘어가네요. 저기 저기 안경뱀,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너를 만나고 싶어. 직접 말이야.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네가 정말 좋아. 매일같이 날 챙겨주고 말이야. 그래서 나도 어떤 식으로든 보답하고 싶어. 점점점. 아, 있잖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뭐야? 근데 나를 어떻게 보겠다는 거야?
우린 이제 함께야. 뭔 소리야. 핸드폰을 내려놔봐. 오! 뭐야? 대박. 여긴 어디지? 난 익은 장소인데? 설마 게임 안으로 들어온 건가? 홀리 쉣. 진짜로? 미타짱을 드디어 만날 수 있는 거야? 어머나! 미타야. 여기 있니? 여기는 미타의 방? 오, 대박. 여긴 미타의 방 아닌가? 아이고 아이고. 숙녀의 화장실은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지. 숙녀의 방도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지. 어? 잠겼습니다, 여기는. 미타가 없는데, 근데? 미타 사진 있고. 와, 진짜 게임 속으로 들어왔어. 내가 키우던 캐릭터의 집 속으로 들어온 건가, 지금? 대박이네. 퀄리티 대박. 근데 미타가 안 보여. 미타가 없어. 와우. 퀄리티 미쳤네요. 반가워. 미타가 쏘는 건가? 무슨 기계가 있는데? 오! 진행하려면 프로그램을 실행하십시오. 어떻게 실행하지? 아, 여기 있다. 물건들을 찾은 뒤 스캐너 위에 올려놓으십시오. 아, 여기 물건 3개 찾아야 되나 보네요. 숟가락, 볼펜. 뭐야, 이건 머리띠인가? 숟가락은 부엌에 있겠죠? 숟가락, 아, 여기 있다. Got it. 숟가락이 집에 하나밖에 없네. <laughs> 혼자 산 사람은 원래 숟가락 하나만 쓰나요? 숟가락 놔두고, 다음에 머리끈. 이거 화장실에 있겠죠? 여기 있다. 찾았다. 이거 올려주고, 마지막 볼펜은 아마 책상에 있겠죠? 역시. 와, 근데 진짜 깔끔하게 쓴다, 책상. 내 책상이랑 완전 반대네. 대박. 완전 깔끔해. 물건들을 스캔한 뒤 절차를 시작하십시오. 어떻게 시작해? 이건가? 됐다. 시작 준비 완료. 시작! 로딩 중 1.9 버전. 가보자! 드디어 미타를 만나러 가는 건가? 미타야, 내가 갈게. 가자! 가자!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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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인형 왜 이렇게 생겼냐? 아, 왜 그래? 하지마. 미타야?
아씨, 이 집이 원래 이렇게 무서웠나? 고쳐! 어! 미타야, 장난치지 마. 미타야, 장난치지 말라 했다. 서버 배터리를 찾은 뒤 장치에 장착하십시오. 배터리 찾아야 되나봐, 배터리. 서버 배터리가 뭔데? 아, 나 화장실 못 들어가겠어. 화장실에 뭐 있을 것 같아. 서버 배터리가 어떻게 생겼는데? 아, 왜 그래? 아, 미타야. 이래서 공포게임이었구나. 무섭게 왜 그래? 서버 배터리가 어딨지? 안 보이는데? 갑자기 튀어나오지 마라, 미타야. 재미없어, 진짜. 까꿍 이러면 너 진짜 혼난다, 미타야. 너는 누구니? 나 안경뱀이잖아. 너가 날 부른 거 아니었어? 야, 화장실 가야 되나 보다. 좆됐다. 내가 안 보이는 거야? 놀지 않을래? 어! 잠깐만. 야, 화장실 문, 화장실 문. 잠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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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겼어. 오! 오! 뭐 나오지 마라, 뭐 나오지 마라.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바뀌었어, 여기? 너는 누구니? 너는 누구니? 너는 누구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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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막 시공간을 막 초월하는데요? 야, 방금 여기 누구였어? 누구야? 미타야, 장난치지 말라니까? 재미없어, 진짜. 뭐야, 뭔 소리야. 그만해. 아, 일단 배터리 넣자. 한 개, 두 개, 세 개. 한 개 더 필요해. 어딨어, 배터리. 미타야, 재미없다. 빨리 배터리 내놔라. 나 이런 연애 나 원하지 않아. 벌레들이 이렇게 많아? 어, 여기 있다. 배터리 찾았다. 냉장고 안에 넣어놨네. 빨리 고쳐, 빨리! 빨리 고쳐! 장치를 기동하십시오. 제발. 제발 살려줘. 제발. 미타야, 장난치지 마, 진짜. 나 이 공간 너무 싫어. 오! 여긴 어디지?
오! 불 켜졌어. 데이터 전송 완료. 글씨가 다 원래대로 돌아왔죠? 어? 어? 왔어. 안녕 안경뱀, 드디어 만나게 됐네. 너무 기뻐. 궁금한 점도 많겠지? 이 특수장치를 만들었어. 잘못된 버전으로 들어가 버렸다고 하네요. 야, 그래도 어떻게든지 설명을 해줘야지. 우리는 함께야. 어우. 컴퓨터. 이 컴퓨터는 작동하는 거야? 아니면 장식용이야? 당연히 쓸 수 있지. 여기 있는 모든 것은 다 진짜야. 어허. 핸드폰 카메라 가끔 켜지더라. 아이, 왜 훔쳐보고 그래. 주방으로 가라고 하네요. 어, 이게 뭐지? 반지? 뭐야, 왜? 어? 야, 반지 집으니까 갑자기 사라졌어. 갑자기 같이 요리하자고 하는데요? 여기 당근 좀 썰어줘. 이 야채들은 어디서 난 거야? 방금까지 아무것도 없었잖아. 여긴 게임 아니잖아. 자, 빨리 도와줘. 한번 도와주지 말아보자. 미타야, 나 야채 안 먹어. 나 고기만 먹을래. 미타야, 제대로 뒤집고 있지? 이거 가지고 우리 근데 배 찰까? 미타야? 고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점밖에 없는데? 이거 가지고 배 차겠어? 고기 탄다, 타! 미타야, 이제 그만해. 고기가 잘 안 타는 재질인가? 아, 마우스 내리면 이렇게 잘리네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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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아니, 미타야, 이런 <laughs> 잡일은 내가 다 하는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됐어. 고마워. 그리고 가위 좀 가져와 줄래? 화장실에 있을 거야. 화장실에서 가위를 가져온다. 저 약간 정장 입고 있네요. 회사원인가봐요. 어, 뭐야? 이게 뭐지? 확인하기. 장웨이. 뭐야 이게? 사람 이름이 써져 있는데? 가위 가져오라 했어. 가위. 여기 있다. 미타에게 가위를 건네십시오. 어디 갔어? 아, 깜짝아. 미타야, 가위 여기 가위 어디다 놔? 뭐 먹으면 되는 거야? 가위 가져오라면서. 카트리지? 아까 그게 카트리지인가봐. 그냥 가위 건넵시다. 별로 안 궁금해요, 뭔지.
소스 필요해? 뭐야. 아니, 왜 거절하기밖에 없어? 나 소스 필요한데? 필요하지 않나? 먹을 때? 왜 거절하기밖에 없지? 거절해. 괜찮아. 아쉽네. 소스를 뿌려야 더 맛있는데. 먹을 줄 아네, 미타. 식사 전에 이야기나 좀 할까? 어? 질문할 수가 있네요. 이거 선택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맞지? 내가 기분 좋은 말 해줘야 되나? 아니면 약간 티처럼 말해야 되나? 칼이 있는데 왜 가위가 필요해? 모든 게 꿈만 같아 해봐야겠다. 꿈이었으면 해? 자고 일어나면 이 기억이 다 사라질 텐데. 맞지? 나는 당연히 진짜지, 바보야. 아, 이 질문을 다 할 수 있는 건가? 칼이 있는데 왜 가위가 필요해? 질문해볼게요. 가위랑 칼? 물론 칼로도 소스를 자를 수 있지. 하지만 네가 오기 전에 모든 걸 차려놓고 싶었거든. 저 창밖에 흰 빛은 뭐야? 내 세계의 특징이야. 너한테 어색할 수 있겠지만 이곳에서 멀리 있는 것들은 보이지 않아. 별로 티도 안 나네. 오히려 세련됐어. 그치? 렉 걸리려는 걸 피하려고 그런 거야. 렉? 응응, 버그가 있어서 말이지. 너는 안 경험했으면 좋겠네. 아까 그 버그 말하는 거 아닌가? 잠깐 이상했을 때 있잖아요. 집에는 언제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거 좀 서운해하지 않나? 멋지고 아늑한 집이네. 당연하지. 여기 계속 있어 어때? 난 상관없어. 사실 오히려 그랬으면 좋겠는걸? 집에는 언제 돌아갈 수 있을까? 집이 그리워? 왜? 여기가 얼마나 따뜻하고 좋은 곳인데. 그리고 내가 있잖아. 아니, 너랑 같이 있는 건 좋은데. 그런데 혹시 뭔가 잊고 온 일이 있을까 걱정돼서. 갑자기 여기로 오게 되는 바람에 아무런 준비도 못했거든. 전혀. 미안, 그건 생각 못했어. 잘 먹겠습니다. 아까 고기양 별로 없었는데 왜 이렇게 고기가 많아졌지? 야, 야무지게 먹네. 다 먹었어? 내 건 끝이 안 보이네. 역시 소식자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날씬하겠죠? 싱크대에 접시를 가져다 놓으십시오. 미타야, 먹고 있는 거 맞지? 너 지금 한 개도 안 먹는 거 같아. 접시를 갖다 놓고. 어? 야, 미타, 이거 왜 이러는 거야? 미타야. 어! 뭐야? 미타 설마. 아니, 증상을 말해봐. 어? 앞이 안 보여. 원인을 알 것 같아. 뭐야, 뭔데? 일어나도록 시도하기.
미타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미타야. 미타야, 화면 이상해. 미타야, 너가 가야지. 내가 가야지 가는 거야? 너가 날 잡고 가야지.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내가 방향키를 눌러야지 가네, 이거. 미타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약이야. 먹으면 바로 괜찮아질 거야. 거울 앞에 서봐. 오, 내가 이렇게 생겼어. 잘생겼는데? 기다리고 있을게. 얘가 약 먹으라고 협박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약 먹을게요. 방법이 없잖아. 뭐야, 너무 가까워, 미타야. 지금은 좀 어때? 괜찮아진 것 같아? 응. 하지만 어떻게 순식간에 나은 거지? 여긴 게임 아니잖아. 모든 것이 간략화된 세상이야. 아주 약간의 노력만으로 매우 큰 결과를 얻을 수 있지. 그게 바로 게임의 법칙인 단순함이야. 무슨 뜻이야? 아까 당근 너는 한 개만 썰었겠지만 실제로 나온 건 3개 분량이었어. 대박. 잠시만, 모든 게 너무 갑작스러워. 그리고 이 상황이 정말 무섭거든? 뭐야, 미타야, 어디 갔어 또? 아, 진짜 미타 너무 자기 멋대로야. 오! 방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원래 문 하나였는데? 뭐지? 액자도 바뀐 것 같고. 아니 뭐야, 여기가 미타 방이야? 여기 아니었어? 여기 화장실인가 그러면? 어, 그러네? 야, 방 구조가 바뀌었어. 진짜 약간 기괴하네 또 갑자기. 오, 뭐야, 들어오자마자 이제 부엌이 이렇게 보이네? 미타 여기 있죠? 미타야 뭐해? 아, 벌써 일어났어? 언제 여기로 온 거야? 나랑 같이 있었잖아. 아니, 네가 거울 앞에서 멈췄길래 나만 먼저 나왔지. 방들은 어떻게 된 거야? 너한테 더 익숙하게끔 다시 배치했어. 그러니까 방들이 일렬로 있지 않고 좀 더 자연스럽게 있도록 말이야. 그럴 필요 없었는데. 벌써 적응된 참이었거든. 그래도 이 편이 너한테 더 친숙하지 않겠어? 그런 거야, 미타야? 내가 뭘 하면 되니, 미타야? 왜 그렇게 쳐다보면은 마음이 약해지잖아. 아, 왜 그렇게 쳐다봐, 미타야? 뭐 할 말 있어? 뭘 해야 돼? 어!
가끔 그래. 아직 로딩이 안 됐나봐. 조금만 기다려. 됐나? 오, 됐다. 이상한데? 혹시 여기 다른 사람 핸드폰 아니야? 그리고 그 폰이 느려서 로딩도 느린 건가? 아니. 단지 이 세계라고 모든 게 완벽하지는 않은 것뿐이야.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이 세계의 코어 덕분인 거고. 코어? 뻔한 얘기지? 아, 미타야 오지 마봐. <laughs> 거기서 말해, 거기서. 미타야, 버그 걸린 거 아니지? 우리 같이 콘솔 게임이나 카드 게임을 하자. 네가 골라. 미타 게임 하십시오. 제가 또 이런 게임 좋아하잖아요? 자, 바로 제가 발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미타. 여자라고 안 봐줘, 나. 응? 내가 먼저 공격할게. 그래, 처음에는 봐주면서 할 테니까. 아! 미타야, 살살해. 아! 미타야, 가까이 오면 너 맞는다? <laughs> 미타야, 나 안 봐줘. 이제 긴장해. 좀 봐줄까, 그래도? 너무 무안하지 않을까, 미타가? 아, 미타야. 아, 미타 왜 이렇게 잘해? 미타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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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타 뭐야? 미타 무빙 뭐야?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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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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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타 너무 잘해. 나 지금 안 봐주고 있거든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아! 아니, 무빙 뭔데, 진짜. 아, 미타야. 뭐 하는 거야, 시시하게. 개 잘하는데, 미타? 앉아서 때리면 무조건 맞구나, 미타야. 미타야, 빨리 끝낼게. 시시하다. 우와, 좋았어. 이제 진지하게 할게. 미안해, 내가 게임의 세상에서는 봐주지 않거든, 미타야. 근데 이렇게 때리면 이기는 것 같은데? 앉아서? 아니, 정말. 이래도 이길 수 있는지 한번 볼까? 미타야, 너 나한테 안 돼. 아, 미타야, 몇 대를 때린 거야? 미친. 아니, 야, 미타 버그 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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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타 버그 쓴다. 미타. 미타 핵이야, 핵. 아니, 야, 미타야, 패배자로 남을 거냐니. 말이 너무 심하잖아. 내 이기고 말겠어. 아, 봐봐요. 데미지 다는 게 다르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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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다야?
더 열심히 했어야지. 아니, 미타 이거 보고 쓰네. 핵 신고해야겠다, 이거. 좋아. 같이 카드게임이나 하지 않을래? 내 방에서 말이야. 카드게임을 한다. 그래서 게임을 시작할까? 간단하게 규칙을 설명해줄게. 아니, 나 저거 가보고 싶은데? 옷장에서 소리 나, 이거. 무슨 소리지? 옷장에서 나고 있는데? 소리? 무슨 소리? 아무것도 못 들었는데? 말해봐, 어떤 소리였어? 두드리는 소리, 누가 마치 있는 것처럼. 하지만 저기엔 아무도 없는걸? 확인해봐야겠어. 정말 이상한데? 어째서? 뭐야, 미타 표정 왜 이래? 또야. 미타야, 너 나한테 뭐 숨기고 있지 또. 확인해봐야겠어. 어! 뭐 하는 거야? 여긴? 여긴 내 속옷이 있단 말이야. 나한테 뭔가 숨기는 거 있지? 왜 나를 못 믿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나는 그냥 너랑 함께 있고 싶을 뿐이야. 동감이야. 그런데 그러고 나서는? 왜 그렇게 옷장에 집착하는 거야? 저 소리가 뭔지 확인하고 싶을 뿐이야. 그냥 이 세계는 이 네 개의 방뿐이야. 이걸론 부족한 거야? 그냥 내 곁에 있어주면 안 돼? 머무를 수 없어. 무조건 거절해야 돼. 알겠어. 또야. 그렇게 바깥이 궁금하면 알려주도록 하지. 당장. 와, 웃는 거 봐. 아, 이렇게 끝나네요. 아, 데모 버전이 이제 15% 진행이 되고, 이제 정식 출시가 나오면은 이제 100%까지 진행이 되나봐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Miside라는 연애 시뮬레이터 공포게임 한번 해봤고요. 오, 네, 상당히 지금 캐릭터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데요. 네, 한 번쯤 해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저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바이바이.